지난주에 후추 건강검진 때문에 동물병원에 갔었는데 거기서 준 약을 먹이니까 얘가 말을 하기 시작했습니다. 무슨 약이냐? 바로 이 약입니다. 의사 선생님께서 빨간 약은 건장해지는 약이고 파란 약은 온순해지는 약이라길래 일단 한번 먹여보기로 했습니다. 뭐 먹을래? 빨간 거? 건장해지는 거? 우유 잘 먹는다 내 새끼. 어이 후추, 어때? 약 먹으니까 조금 건장해진 기분 들어?
어이?
에? <laughs> 뭐라고?
어이가 없네.
이거 왜 이래? 이거 뭐야?
개새끼가.
그 순간 깨달았어요. 아, 얘가 병원에서부터 이미 양아치가 돼 있었구나. 하악질을 하지 않던 아이가 의사 선생님한테도 그래서 선생님이 온순해지는 약을 하나 더 챙겨주셨구나 해서 그 약을 먹여보기로 했습니다. 야, 큰일이다. 너 빨리 먹어, 빨리 빨리. 이제 좀 어때?
응?
오, 이제 조금 온순해진 것 같네?
응.
아니, 평소에 하고 싶었던 말이 욕이었어?
맞아.
아니, 왜 내가 그렇게 못해줬어?
응.
아니, 그렇다고 그렇게 욕을 해?
어쩔.
어? 야, 그래도 어떻게 이렇게 사람이 얘기하고 있는데 뒤통수만 이렇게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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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옆통수. 삐졌또?
아니, 삐진 게 아니라, 야, 내가 얼마나 잘해줬는데 너한테. 너 맨날 내가 츄르 줬는데도 네가 먹지도 않았던 거지. 내가 너 물 잘 마시라고 정수기 사줬는데 너가 마시지도 않은 거지. 응?
아까워?
아니, 그건 아닌데.
아깝나 보네.
아니, 왜 말을 또 그렇게 하고 그래.
됐다.
야, 삐졌어? 아니, 왜 네가 삐져? <laughs>
집사? 일어나. 늦었어. 집사? 이 새끼야.